갤럭시탭 S9 지금 구매해도 괜찮을까? 삼성전자 갤럭시탭 S9은 현대인의 라이프스타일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제품입니다. 11인치의 컴팩트한 크기와 498g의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휴대하기 용이하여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최신 스냅드래곤 8젠 2 프로세서를 탑재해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작업도 매끄럽게 소화하며 IP68 방수 기능으로 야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S펜이 기본 제공되어 필기와 그림 작업이 손쉽고 반응 속도 또한 매우 우수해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AMOLED 디스플레이는 색감과 선명도가 뛰어나 영화를 감상하거나 게임을 즐길 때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학습 도구로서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입을 모아 칭찬하고 있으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줍니다. 총평하자면 갤럭시탭 S9은 성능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공부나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고자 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